진정한 다시 할게요. 진정한 아 오셨어요. <laughs> 진정한 <laughs> 갑자기 이대 그냥 뭐 내 친구가 뭐 하는 걸 얼핏 들었습니다만, 아무튼 예, 친구들이 그 하는 걸 몇 번 보긴 다시 할게요. 뭐 <laughs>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예, 진정한 남자들의 게임, 사나이들의 전쟁터 같은 사랑과 전쟁. <laughs> 아, 진정한 남자들의 게임, 진정한 남자들의 게임, 진정한 남자들의 게임, 투쟁의 시대, 진정한 남자들의 게임, 투쟁의 시대, 진정한 남자들의 게임, 투쟁의 시대, 의리의리한 아스타, 파이팅!